안녕하세요. 세계사 지도사 강의를 맡게 된 김서영입니다. 세계사 지도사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릴 텐데요. 자, 최근 세계사는 급속한 지구화의 흐름 속에서 인류의 역사를 새로운 방식으로 조명하고 또 분석하려는 그런 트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하나의 민족이나 국가의 층위에서 분석하고자 했던 기존의 어떤 여러 가지 과정들을 넘어서서 전체 인류 그리고 지구 그 자체를 하나의 역사 단위로 파악하려는 그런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쉽게 말하자면 전 지구적인 관점을 토대로 역사적인 현상이라든가 사건들을 분석하고 또 그 속에서 나타나는 보편성과 특수성 그리고 상호작용을 같이 분석하고 또 그런 것들이 최근에 세계사의 어떤 트렌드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본 강의에서는 이렇게 글로벌 시대에서 이렇게 부합하는 세계사 교육을 통해서 인류 전체의 역사를 올바르고 균형 잡힌 시각에서 이해를 하고 이를 통해서 글로벌 시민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소양을 기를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계사 지도사의 진로 및 전망입니다. 만물의 영장으로서 지구의 모든 생명체들 그리고 환경을 통제했던 지금까지 굉장히 우월한 존재로 인식됐던 인간인데요. 자, 그런 인간 중심주의를 해체하고 자연과 인간 사이의 균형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세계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체로서의 세계사는 단순히 인간만의 관점이라든가 시각만을 반영하는 그런 서술이어서는 안 됩니다. 인간과 상호 관련성을 가지고 있는 모든 것과의 관계를 보다 균형 잡힌 시각에서 분석하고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체의 역사를 서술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세계사의 필요성인데요. 자, 이런 세계사를 통해서 글로벌 사회에 필요한 여러 가지 덕성을 갖출 수 있는 것이 바로 세계사 지도사의 진로이자 바로 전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세계사 지도사의 활용처입니다. 자, 문화센터의 전문 강사라든가 주민자치단체 전문 강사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하실 수 있고요. 학원이라든가 교습소라든가 이런 데에서 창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홈스쿨을 운영하시면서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실 수 있고요. 학원 강사라든가 또는 특수학교 강사로 이제 활동을 하시면서 학생들에게 지금까지 민족이라든가 국가 단위 어떤 중심의 그런 역사를 벗어나서 실제로는 보다 균형 잡힌 어떤 관점이나 시각으로서 인간과 이제 인간을 둘러싼 여러 가지 주변과의 어떤 상호 관련성을 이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형태의 세계사를 가르치실 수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자유학기제라든가 또 특히나 이제 어떤 주입식 그런 교육만을 강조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진로체험 교육이라든가 특히나 이제 최근에는 학교에 다니는 그런 기간을 넘어서서 이제 최근에 평생교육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런 어떤 평생교육원에서도 실제로 세계사 지도사에 대한 여러 가지 수요가 점점 더 증가하게 되면서 이런 일련의 강의라든가 과정들을 통해서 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과정들을 끝내시고, 자, 이런 것들 통해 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 활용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제 갈고 닦으셨던 여러 가지 지식들을 활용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사례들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본 강의에서 세계사 지도사 과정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